오늘 그 간짜장 나는 곱빼기 먹고 이제 여, 여 왔다 여, 여 이제 후식 어? 이거 이런 거 뭐 봤나? 와, 한 번 땡길 때만 요만큼씩 줄어드네. 요즘은 빵도 족보가 있어갖고 있잖아. 한 번씩 이래 가면은 이름 다 빵도 있잖아. <laughs> 아, 이름이 그냥 생긴 게 아니잖아. 아니, 공부 많이 한대 이래 가고. 매주 월요일 정규휴일이네. 월요일은 오면 안 하네. 소 잘 키우더니 커피도 잘 뽑네. 좋다. <laughs> 다음에 저 요거트 한번 사 먹어봐야 돼. 요거는 여기는 예, 예, 탑마트 그 탑마트 뒤쪽에 있는 예, 사거리 있습니다. 예.